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번영주의와 금욕주의 둘 중 뭐가 맞습니까? 뭐가 맞습니까? 이제는 둘 다 틀렸다라는 걸 아시죠? 왜요? 번영주의는 이미 규정을 해버렸어요. 돈은 뭐다? 복이다. 돈은 선이다. 돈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금욕주의도요, 틀렸어요. 왜요? 돈을 부정적인 것이다 라고 전제한 상태에서 나오는 논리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저는 감히 얘기하고 싶은데요, 혹시 둘 중 하나만 이게 답이다라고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렇게 명료한 어떤 한 극단적 관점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번영주의를 주장하시는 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뭐 세고 셌죠. 하나님 복 주시는 거라고. 근데 심지어 금욕주의를 외치는 이들에게도 팬덤이 생겨납니다. 뭔가 거룩해 보이잖아요. 성스러워 보이고 속되지 않아 보이고. 아니요, 여러분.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도 않았지만 먹고 사니즘이 그렇게 단순한 얘기입니까? 그렇게 단순한가요? 가만 보면 청빈함을 되게 말하는데 그 사람은 되게 청빈하게 살아. 되게 멋있어. 근데 뒷배경을 알고 보니까 집안이 되게 부유해. 자기가 돈 안 벌어도 그렇게 살 수 있어. 이런 경우들이, 모르는 수입들이 있거나. 당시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바리새인들이. 여러분, 자발적이지 않은 가난이 얼마나 비참한 건지 그거 남이 그렇게 쉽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의지적으로 가난을, 청빈을 선택한 게 아니라 계명에 의해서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해가지고 선택하면 그거는 진짜 진짜 최악이에요. 자기가 한번 가난하게 살아보라 그래요. 얼마나 비참한 건데. 반면에요, 종교 권력을 틀어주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재산으로 축적하며 하나님의 복을 외쳤던 사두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어요. 그러나 둘 다 황제의 형상이 그려진 데나리온을 들고 다니면서 그것을 사용하는 이 모순, 결국은 그들 스스로가 그 데나리온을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1차적으로 먹고 사니즘에 있어서 성속의 구분은 없다라는 것을 자기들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요, 여러분, 예수께서는 돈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먹고 사는 기 위해 가장 1차원적인 그 음식에 대해서도 통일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얘네는요, 먹을 것에 대해서도 성과 속을 분리해요. 물론 구약 율법에 근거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대가 어느 때인데 바뀌었는데 돈도 그렇고요, 음식도 그렇고요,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뭘 먹는다고 이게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고요. 진짜 더럽히는 건 뭐라고요? 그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게 더럽히는 거라고요.
그 사람이 돈을 어떤 가치로 사용하느냐, 거기서 악한 것이 나오거나 선한 것이 나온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새로운 전제 위에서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돈이 선한가 악한가가 더 이상 아니죠. 이런 질문을 던져야 돼요. 그 도구를 사용하는 자가 누구인가? 이게 시작점입니다.